해양 플로타를 이용하여 거리 재는 법, 몇 마일인지 바로 첫 번째 지점까지는 흔히들 잴 수 있으나 첫 번째 지점에서 두 번째 지점, 세 번째 지점으로 이동할 때 두 번째와 세 번째 지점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럴 때 임시항해를 이용해 가지고 거리 측정하는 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커서를 빼서 첫 번째 지점에 맞추고 임시항해를 눌러줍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지점, 두 번째 지점에 가가지고 다시 임시항해를 눌러줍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지점으로 가가지고 다시 한번 임시항해를 눌러주고 입력을 한번 눌러주게 되면 여기에 거리간 마일수가 써지게 됩니다. 첫 번째 지점까지의 거리, 두 번째 지점까지의 거리, 세 번째 지점까지의 거리. 자, 여기에서 나는 마일로 하면 어렵다 하시는 분은 단위를 킬로미터 혹은 미터로 바꿔주면 됩니다. 설정에서 단위 설정에서 입력을 누르고, 입력은 여기 이걸 콩 한번 눌러주는 게 이게 입력이에요. 두 번째 킬로미터, 두 번째를 맞춰놓고 입력, 이런 식으로 하면 거리로 바뀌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작업이 끝났으면 반드시 항해 해제를 눌러서 입력은 저장, 1은 삭제, 취소는 취소라고 되어 있는데 삭제를 해주셔요. 임시항해가 1번 삭제에 해당하니까 1번 눌러서 삭제를 해주고 이 화면이 뜨면 취소를 한번 눌러주면 되겠습니다.